안녕하세요, 김집사입니다. 오늘은 안성시에 위치한 영무예다음 민간임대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발표된 용인 남사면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그 개발 호재의 수혜 지역으로 주목받고 있는 안성 당왕 택지지구 내 민간 임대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안성시는 용인 남사면과 직선거리로 불과 15km 이내에 근접해 있는데요. 차량으로 10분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 경우에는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 개통 시 훨씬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는 2024년 중반쯤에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두 개발지의 개발 단계에서부터 발생되는 고용 효과로 수많은 인구 유입 효과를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무예다음 상담사 신영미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영무예다음에 25평, 30평, 34평, 43평 중에 34평을 A타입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넓은 팬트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장은 무상으로 저희가 넣어드리고요. 자, 사장님 좋아하시는 골프백 수납, 그 다음에 여행 캐리어 가방, 다양한 운동 기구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애기들 자전거도 유모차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자전거도 한 두 대는 그냥 넉넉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 밖에 내두지 않아도 안에서 수납이 다 가능하고요.
음,
이쪽은 신발장으로
이 문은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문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식구 많으신 분들도 넉넉하게 신발 수납이 가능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아래쪽은 평상시에 신는 신발을 놓으실 수 있도록 띄워놓은 공간입니다.
아래쪽은 문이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 보이시는 이 중문은 무상으로 넣어드립니다.
중문은 이 불투명 유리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네.
똑같이 이런 디자인으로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34평의 모든 옵션, 무상 옵션은 이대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네. 네. 아, 네.
자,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고요. 34평의 화장실 타일은 좀 고급스럽게 넣어놨고요.
네.
바닥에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이 들어가기 때문에 겨울에도 따뜻하게 아기 키우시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세요. 따뜻하게 샤워를 시킬 수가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욕조가 인체공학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샤워하시고 목욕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작은 방 들어왔고요. 발코니 확장은 100% 무상입니다. 그리고 네, 아파트 분양 이제 받아보신 분이나 모델하우스 가보시면은 3천, 4천 정도로 발코니 확장비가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원래는 유상으로 진행하는 데가 많죠? 네. 네. 아, 정말요?
저희는 전체적으로 전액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선택 사항인 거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냥 확장을 그냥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 네.
그리고 뒤에 작은 방에 있는 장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붙박이장입니다. 자, 여기는 침실 2번이고요. 여기도 보기 드물게 침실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넣어드리는 거고요. 작은 방의 붙박이장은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간다는 점 많이들 좋아해 주고 계시고요.
그러게요.
자, 거실 팬트리 한번 보실까요? 이 34평은 팬트리가 3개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청소기가 들어가 있죠.
네.
이런 청소기들, 그 다음에 장을 봐 오시면은 무거운 생활용품들을 바로바로 넣어서 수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방용품이나 장 보아온 것들 이런 실온에 보관할 수 있는 음식 같은 것도 여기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청소기, 가전제품, 소형 가전제품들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청소기, 그렇죠. 이런 거 나와 있으면 되게 보기 싫은데 깔끔하게 수납이 잘 돼 있네요.
그렇죠. 집안이 수납이 되죠. 네, 거실이고요.
이것도.
발코니 확장은 100% 무상으로 다 해드렸고요. 34평 거실 지금 보시게 되면 아트월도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요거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주방 한번 보실까요? 주방에 오시면은 사모님들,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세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나옵니다.
<gasps> 이거 진짜 넓다.
자, 여기는 아파트 알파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시스템 선반까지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넣어드리고요. 여기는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사무실로 쓰셔도 되고요. 책이 많으신 분들은 서재로도 쓰셔도 되십니다. 여기 보시면 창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이쪽으로 책상과 의자를 배치하셔도 서재로도 훌륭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요. 여기는 그냥 웬만한 작은 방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방은 4개.
네.
이 집은 방은 4개다.
그러면은 뭐 보조 주방 같이 그런 걸로 써도 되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식구 많으신 분들은 방으로 쓰셔도 되시고요.
음,
그리고 취미 공간으로 쓰셔도 예, 훌륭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
네, 상부장, 하부장이 되어 있으면서 창이 반창이 아니라 반창보다 훨씬 큰 창이어서 양쪽으로 맞통풍 치는 그렇죠.
네. 아, 그러네요. 창문이 진짜 크구나. 주방 창문 치고.
네, 통풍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밖으로 보실 수 있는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게 장점입니다.
음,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런 가스탑 같은 경우도 무상으로 저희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 가구 제품들 보시게 되면 이 가구 제품들도 전부 다 이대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오븐이랑 이런 것도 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탁실. 네, 넓죠.
세탁실도 엄청 공간이 넓네요.
네, 세탁기가 들어가고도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음, 그러게.
집 많으신 분들, 살림 많으신 분들도 이쪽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뭐 분리수거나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고, 세탁통 같은 것도 해놓으면 될 것 같고.
그렇죠. 네, 세탁 바구니도 들어가도 넉넉하고요.
네. 음,
가전제품, 소형 가전제품들도 들어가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음식물 탈수기가 들어갑니다.
아, 음식물 탈수기요?
네, 네. 그래서 음식 쓰레기 버리실 때 물이 흐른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냉장고 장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요즘 분양 받으시는 아파트들 보시면 세분화해서 옵션으로 다 넣어놨는데요. 저희는 이제 계약자님들에게 기본으로 냉장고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에 이게 되게 넓네요. 여기.
네, 요즘 발코니 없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화초 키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은 장독을 갖다 놓을 수 있잖아요. 네, 넓게 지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수전이 있어서 화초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실외기실이 설치되는 공간이고요. 이제 화재 시에 피난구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될 것 같아요.
티테이블 가져다 놓고 부부가 이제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는 공간으로 연출하셔도 되시죠.
네.
네, 안방 화장실이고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에 창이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됩니다.
네.
뭐 옷이든 가방이든 환기가 더 중요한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시스템장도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화장대
화장대가 확실히 높네요.
너무 예뻐요.
요새 나온 거라서.
조명도 양쪽으로 있어서 더 이뻐 보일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장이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는 굉장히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요즘은 아침에 아침 생활이 바쁘시잖아요.
네.
여기 서서 화장하시고 가시고.
네. 맞아요. 앉아서 여유 있게 화장실 시간이 없어요.
네.
빨리빨리 해야 돼.
<laughs> 부부만 쓰실 수 있는 화장실이,
화장실 사이즈도 적당한 것 같고 샤워 부스도 돼 있어가지고.
네네.
네.
구조는 포베이 구조로, 판상형 구조로,
그게 가장 좀 선호하는 구조 아니에요?
네, 고객님들 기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시는 평형대죠.
요새? 네. 안성 당왕지구에 분양 중인 영무예다음 민간임대 아파트는 14,000여 평 대지 위에 지하 2층부터 지상 28층까지 총 10개 동으로 건설이 됩니다. 평형 구성은 25평, 30평, 34평, 43평형으로 총 4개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997세대로 공급이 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주는 2026년 10월입니다.
영무 예다음은 초기 자금이 굉장히 작아요. 일단은 계약 조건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초기에 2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중도금 전체가 전액 무이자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적으시고요. 고객님께서 부득이하게 사정이 생겨서 입주를 못하실 경우에 명의 변경, 임차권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자에게는 한시적으로 평형대별로 상이한데 이자 지원이 있어요. 250부터 500만 원까지. 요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해 보세요.
그리고 민간 임대 아파트가 각광받는 첫 번째 이유는 요새 뉴스에 전세 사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영무예다음은 입주민의 보증금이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보증을 해준다고 해요.
네.
그래서 퇴거 시에 100% 안전하게 보증금을 돌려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 이제 전세 사시는 분들 제일 이슈가 되는 부분이 내 보증금이 안전하게 나중에 내가 이사할 때 돌려받을 수 있는지가 제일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걱정 없이 사시는 만큼 사시고 나가실 때는 안전하게 보증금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 영무 예다음입니다.
그리고 영무예다음이 각광받는 두 번째 이유는 무주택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고 하는데 진짜 <laughs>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청약통장 가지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인기가 많고요.
네.
또한 다주택자 분들께 더 인기 있는 이유 또한 안전한 거주를 하시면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10년 동안 임대 방식으로 여기서 이제 거주를 하다가 그리고 이제 10년이 지난 시점에서 분양을 제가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우선적으로 분양 전환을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시는 거고요. 임대기간이 끝나면 저렴하게 우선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선택권이 있어 투자 가치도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그러면 이제 임대 기간이 끝나고 제가 분양을 만약 못하는 경우가 되면 임차권 승계를 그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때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한테 우선적으로 부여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예, 그분이 안 하신다고 하면 이제 회사에서 다른 분께 또 이제 우선순위를 또 드리겠죠.
이제 저는 그때 돌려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주택을 구입하는 게 아니어서 세금에 대해서 되게 자유롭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주택을 취득하시게 되면 취득세, 재산세, 각종 보유세가 나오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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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에 대해서는 주택을 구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세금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유로우시고요. 임차권 승계 시 발생하는 모든 프리미엄 거래에 강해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네, 내 집처럼 살면서 모든 세금에 대해 프리해지는 거죠.
네. 그럼 10년 동안은 세금 걱정 없이 또 뭐 전세금 돌려받을 걱정 없이 그런 부담 없이 그냥 거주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청약 통장도 필요 없어서 이제 10년 동안 만약에 제가 다른 아파트에 청약이 당첨되더라도 이제 거기에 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19세 이상이면 어떤 특별한 자격 요건 없이 그냥 입주가 가능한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기재된 대표 콜센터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공식 상담사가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방문 예약을 또 원하시면 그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방문 예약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자 지원 혜택으로 물량이 빠르게 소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연휴를 이용해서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김집사.
신영미 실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